망가지는 걸 두려워하지 않으며 시즌일에는 육 점까지 떨어졌으며 디엠 카르페 스커드를 뛰어넘는 rich name의 소유자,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그랜드브론즈 이녕입니다.
이건 맛있게 먹어야 돼.
오버워치 초창기 심해 삼 대장으로 알려져 있는 무적코털 보보보의 조합을 아십니까? 보겸, 보물창고, 원보라 이 삼 보장 덕분에 보가 들어간 닉네임은 모두 다 게임을 못한다는 인식이 생겼고 보의 희망은 굴림보뿐이다 라는 유행어가 생기기도 했습니다. 이녕님은 초등학교 때 메이플로 게임을 접했고 사기를 당해 오열하며 메이플을 접었습니다. 당시 사기 사건의 경위는 이러합니다. 평소 알고 지냈던 머니동생이라는 인맥이 아이템 복사를 해준다고 해서 빨간 포션 한 개를 줬는데 두 개로 돌려받았고 일만 메소를 줬는데 이만 메소로 돌려받아서 모든 템을 줬는데 머니 동생이 눈앞에서 사라졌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서든어택, 리그 오브 레전드, 테트리스, 야채 브랑리, 넷마블 쿵쿵따, 노바 일사구이, 다크에덴 등 장르 구분 없이 여러가지의 게임을 접했고 게임을 정말 좋아했습니다. 좋아만 했습니다. 서든어택 같은 경우 계급은 중령, 무려 킬뎃 이십 퍼센트, 캐시로 킬뎃을 맨날 초기화했으며 테트리스 계급은 제왕, 야채 브랑리, 넷마블 쿵쿵따는 상대를 한방에 보내버릴 수 있는 한방 단어를 모두 외웠다고 합니다. 게임을 마냥 좋아하는 딸을 보며 어머니는 방송을 해볼 것을 권유했고 그렇게 리그 오브 레전드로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닉네임이 왜 인형인지 다들 궁금하실 겁니다. 인형. 인형을 빠르게 말하면 인형이니까 인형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었나 싶었는데 이녕님이 아프리카 방송을 처음 시작할 때 비제이 닉네임을 고민하던 중 엄마가 방문을 열며 인연은 방도 안 치워? 방 좀 치워! 라는 말에 인연? 이념? 이녁? 이녁? 인형? 오, 인형? 하고 그때부터 인형으로 활동했다고 하네요. 오버워치 출시 이후 롤에서 오버워치로 전향해 일 시즌부터 시작했고 최저점은 육 점입니다. 저격수들이 한 자릿수 점수대가 불쌍하다고 육 점에서 십오 점까지 강제로 올려버린 사례도 있습니다. 이녕님이 제일 자신 있는 영웅은 위도우이고 이외에도 맥크리, 자리야, 루시우, 아나를 다룹니다. 만약 스트리머로 활동하지 않았다면 전공이 방송영상과고 부전공이 사회복지이기 때문에 광고회사 취업과 사회복지사를 희망했다고 합니다. 키보드는 BenQ ZOWIE Celeritas 투를 사용하고 마우스는 콘푸러스트 로켓콘퓨어 owl 아이를 사용합니다. 나머지 장비와 감도는 동영상 설명란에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심해 여왕 이녕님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재미있게 보신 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어, 잡았다.
오, 맥크리, 맥크리다.
한번 각좀. 오케이. 어. 뒤져버려! 야! 와! 개쩔었다! 스킬을. 아, 나는, 나는 너무 한가로운데. 예! 아, 씨발! 아! 왜 이게 여기 있어? 야! 양손으로. 나 공순다.
집중 안 돼.
지? 어, 씨. 아, 저 팔아. 아! 아! 엄마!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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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야, 잠깐만. 어, 야, 잠깐만. 어, 야, 야, 이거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이거야. 어, 야, 깜짝이야. 나 옆치기 할게, 얘들아. 야, 이 겁나 쭈 새끼야! 버리다 미안해! 진짜 미안해! 아니, 진짜 미안! 아, 진짜 아니야! 진짜 미안해! 아, 진짜 이거 일부러 한 거 아닌데!
수비 다 하기 전까지 안 죽으면 오만 원.
수비 다 하기 전까지? 안 죽으면? 오케이. 지금 안 죽으면 되는 거지, 지금부터? 오케이. 지금 이 데스다. 오케이. 오만 원. <laughs> 나 힐 안 해. 니들이 알아서 살아. 야! 야, 내가! 야, 야, 오만 원 간다! 안 돼!
영희루 물결표 언니 지갑이 텅텅 비었네. 이거라도 가져가.
야, 진짜 개새끼야! 키키키, 키키키. 이리 오셈. 아하! 아씨! 클릭할 준비해.
하지 마. 어, 여기 적팀 들어갔다. 야! 아, 나 맞으면서 같이.
You make me feel.